샬롬, 평안하신가요? 오늘도 이렇게 새 아침과 복된 하루를 허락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베드로 사도는 지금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통하여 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함께 어두움에서 건져냄을 받아 예수님을 구주로 삼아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자들입니다. 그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잘 견뎌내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라는 부분에서 진실한 마음의 헬라 원어의 문자적인 의미는 이것입니다. 순전한 생각, 순수한 깨달음. 베드로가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삐뚤어지거나 치우친 생각에 빠지지 않기를 바란 것입니다. 잘못된 가르침이나 사단의 유혹으로 십자가의 도를 벗어나지 않기를 바란 것입니다. 베드로 자신도 사랑한다 자신하며 따르던 선생님 예수에게 뼈아픈 죄를 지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다시 찾아오시고 그의 후회와 괴로움으로 가득했던 마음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스스로의 의가 더 강하여 스스로를 용서 못하고 삶을 끝내버리는 죄는 짓지 않았지만 베드로 또한 아주 큰 마음의 자책과 괴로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무거운 마음을 덜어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으로 약속하신 부활을 증명하셨습니다. 그 제자들은 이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소망을 얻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성전의 권세자들에게 억울한 재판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몸만 죽일 수 있는 자를 두려워 말고 몸도 영혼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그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잡혀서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떠나가실 것을 알고 제자들을 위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베드로 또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미리 권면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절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유다서 1장 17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이들이 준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상 사람들도 가족에게 유산을 넘기기도 하고 유언을 남기기도 합니다. 회사에서도 다음 직원이 들어올 때 인수인계를 하기도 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오늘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거룩한 선지자들의 예언한 말씀은 바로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의 사도들로 명하신 것은 우리에게도 남겨지는 신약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 전후서에도 그의 절절한 사랑과 신자들을 향한 단호하고 확실한 권면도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이고 성령으로 인도받아서 미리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일들을 위해 그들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전하는 것들입니다. 그들이 또 나타날 거짓 교사에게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핍박과 환난 중에도 믿음이 성숙해지어 사랑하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잘 견디고 기다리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3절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아멘. 유다서 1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아멘. 성령으로 하나 되어 머리 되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함께 연합된 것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한 마음으로 성도들 간에 나를 낮추고 주님을 높인 자가 주님의 자녀이고 천국 백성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권면처럼 순전한 생각을 지키고 순전한 깨달음으로 성숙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공의가 충만하신 주님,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이 천국입니다. 거룩한 성령님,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소서. 강권하시고 인도하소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순복하는 영혼에게 회개의 축복과 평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때에 주님의 십자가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영을 감찰하시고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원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영혼의 성전에 충만히 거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